시경 동궁지습. 1. 붉은 활 동궁. 동궁 초회를 수언 장지라니 아유 가빈연을 중심 황지라. 종고 기설이여 일조 향지하라. 붉은 활이 풀린 것을 받아서 보관했더니 내 아름다운 손님이 있어서 중심으로 주려 한지라. 쇠북과 북을 이미 베풀었고 하루아침에 먹이노라. 동궁 초회를 수언 제지라니 아유 가빈연을 중심희지라. 종고 기설이여 일조 우지하라. 붉은 활이 풀린 것을 받아서 바로 잡았더니 내 아름다운 손님이 있어서 중심으로 즐거워하는지라. 쇠북과 북을 이미 베풀었고 하루아침에 높이노라. 동궁 초회를 수언 고지라니 아유 가빈연을 중심호지라. 종고 기설이여 일조 수지하라. 붉은 활이 풀린 것을 받아서 활집에 넣었는데 내 아름다운 손님이 있어서 중심으로 좋아하는지라. 쇠 북과 북을 이미 베풀었고 하루아침에 술을 권하노라. 2. 무성한 것은 새발쑥 청청자아. 청청자하여 제피 중하로다. 기견 군자하니 낙차유로다. 무성한 새발쑥이여 저 언덕 가운데 있네. 이미 군자를 만났으니 즐겁고도 예의 있네. 청청자하여 제피 중지로다. 기견 군자하니 아심즉희로다. 무성한 새 발쑥이여 저 물가 가운데 있네. 이미 군자를 보았으니 내 마음이 곧 즐겁네. 청청자하여 제피 중능이로다. 기견 군자하니 서가 백붕이로다. 무성한 새발쑥이여 저 언덕 가운데 있네. 이미 군자를 보았으니 내게 큰 재물 주는 듯하네. 범범양주여 재침 재부로다. 기견 군자하니 아심즉휴로다. 두둥실 버드나무 베어 가라앉았다 떴다 하네. 이미 군자를 보았으니 내 마음 곧 편안하네. 3. 6월에 6월.
유월 서서하여 윤거 기칙하며 사모 규규원을 제시 상복하니 허뮨 공치라 아시 용급이니 왕우 출정하여 이광 왕국이시니라. 6월에 경황 없이 군사 수레를 이미 정리했으며 사모가 건강하거늘 이 상복을 수레에 실으니 허뮨이 심히 성한지라 우리 이 때문에 급하니 왕이 이에 나가쳐서 왕국을 바로잡으라 하시네. 비물 사려여 한지 유즉이로다. 유차 6월에 기성 아복하여 아복 기성연을 우 30리 하니 왕우 출정하여 이좌 천자시니라. 힘이 같은 내필의 검은 말이여 길들어 법도에 맞도다. 이 6월에 이미 우리 전복을 이루어 우리 전복이 이미 이루어졌거늘 이미 30리를 갔으니 왕이 이에 나가쳐서 천자를 도우리라. 사모 수강하니 기대 유옹이로다. 박벌 허뮨하여 이주 부공이로다. 유엄 유익하여 공무 지복하니 공무 지복하여 이정 왕국이로다. 사모가 자랐고 크니 그 키가 크기도 하구나. 잠깐 허뮨을 쳐서 큰 공을 올리네. 엄숙히 하고 공경하여 무일을 받드니 무일을 받들어 왕국을 안정시키네. 허뮨 비여하여 정거 초호하여 침호 급방하여 지우 경양연을 직문 조장이며 백패 앙앙하니 원융 십승으로 이성 개항이로다. 허뮨이 스스로 헤아리지 아니하여 초땅과 호땅에 정연히 거처하여 호와 삭방을 침노하여 경수 북쪽에 이르거늘 기의 무늬는 새 휘장이며 흰 기가 선명하니 원융 십승으로 먼저 길을 떠나네. 윤거 기안하니 여지 여헌이며 사모 기길하니 기길 차한이로다. 박벌 허뮨하여 지우 태원하니 문무길보여 만방위헌이로다. 군사 수레가 이미 편안하니 지와 같고 흥과 같으며 사모가 이미 건장하니 이미 건장하고 또 길들여졌네. 잠깐 허뮨을 쳐서 태원에 이르니 문무 겸전의 길보여 만방이 법으로 삼도다. 길보 연희하니 기다 수지로다. 례기 자호하니 아행 영구로다. 음어 제후하니 포벌 희리로다. 후수제의여 장중효우로다.
길보가 잔치하여 기뻐하니 이미 복을 많이 받았네. 호 땅에서 돌아오니 우리가 길 떠난 지 오래되었네. 모든 벗에게 술과 음식을 올리며 나서니 자라를 삼고 잉어를 회쳤네. 누가 이 자리에 있는가? 효도하고 우애하는 장중이로다. 4. 쓴박이 캐기 채기. 박건 채기를 우피 신전이며 우차 치무로다. 방숙 리지하니 기거 삼천이로 소니 사간 지시로다. 방숙 설지하니 승기 사기로다. 사기 이익하니 로거 우석 이로소니 전불어복이며 구응 조혁이로다. 잠깐 쓴박이 캐기를 저 새 밭에서 하며 이 1년 묵은 밭에서 하네. 방숙이 다다르니 그 수레가 삼천이니 군사가 적을 막는 것을 익혔네. 방숙이 거느리니 네피르 기마를 탔네. 네피르 기마가 질서 정연하니 노거가 붉기도 한데 대나무 만든 휘장과 어로 만든 화살통이며 갈고리와 가슴걸이에 가죽 고삐로다. 박언 채기를 우피 신전이며 우차 중양이로다. 방숙 리지하니 기거 삼천이로 서니 조기 앙앙이로다. 방숙 솔지하니 악기 착형이며 팔란 창창이로다. 복기 명복하니 주불 사황이며 유창 총형이로다. 잠깐 쓴박이 캐기를 저 새 밭에서 하며 이 시골 가운데서 하네. 방숙이 다다르니 그 수레가 삼천이니 기와 조가 선명하여라. 방숙이 거느리니 묶음 바퀴와 문체나는 형이며 여덟 방울이 창창하여라. 명하신 옷을 입었으니 붉은 슬갑이 빛나며 푸른 파 같은 패옥이러라. <clears throat> 율피 비준이여 기비 려천이며 역집 원지로다. 방숙 리지하니 기거 삼천이로 서니 사간 지시로다. 방숙 솔지하니 정인 벌고원을 진사 궁녀로다. 허면 방숙이여 벌고 연연이며 진려 전전이로다. 빠르게 나는 저 샘에여 그 나는 것이 하늘에 이르며 또한 앉을 곳에 모였네. 방숙이 다다르니 그 수레가 삼천이니 군사들이 적을 막는 것을 익혔네. 방숙이 거느리니 정인이 북을 치거늘 군사들을 진열하고 훈계하네. 드러나고 믿어온 방숙이여 북을 치매 연연히 하며 군사를 그침에 북소리 둥둥.
준이 만형이 대방 위수로다. 방숙 원로나 극장 기유로다. 방숙 솔지하니 집신 획추로다. 윤거 탄탄하니 탄탄퇴퇴하여 여정 열애로다. 현윤 방숙이여 정벌 허윤하니 만형 레이로다. 미련한 저 만형이 대국을 원수로 삼네. 방숙이 크게 늙었으나 그 꾀가 씩씩하구나. 방숙이 거느리니 신문할 괴수를 잡으며 악한 무리를 사로잡았네. 군사 수레가 많으니 많고 성하여 천둥 같고 우레 같도다. 드러나고 미더운 방숙이여 허윤을 치니 만형이 와 벌벌 떠네. 오 수레가 굳네 거공. 아거 기공하며 아마 기동하여 사마 농농하니 가언 조동이로다. 우리 수레가 이미 굳으며 우리 말이 이미 같아서 내 수컷이 충실하니 멍해하여 동으로 가네. 정거 기호하니 사모 공부로다. 동유 보초원을 가헌 행수로다. 사냥하는 수레가 이미 좋으니 내 수컷이 심히 성대하여라. 동도에 큰 밭 있거늘 멍해하여 사냥하였네. 지자 우묘하니 선더 효효로다. 건조 설모하여 박수 우호로다. 이 사람들 사냥하니 무리를 헤아림이 시끄럽구나. 깃발을 세우며 깃발을 설치하여 오 땅에 가서 짐승을 잡도다. 가피 사모하니 사모 혁혁이로다. 적불 금석으로 회동 유역이로다. 저 넷 수컷을 멍해하니 내 수컷이 혁혁하구나. 붉은 슬갑의 금장식 신으로 회동을 이어하네. 결습 기차하며 궁시 기조하니 사부 기동하여 조와 거시로다. 깍지와 팔찌가 이미 나란하며 궁시를 이미 골랐으니 쏘는 이가 이미 협동하여 우리를 도와 쌓은 짐승을 들도다. 사황 기가하니 량참 부르로다. 불실 기치언을 사시 여파로다. 내피르 황마를 이미 멍해하니 두 참마가 기울지 않네. 그 달리는 법을 잃지 않거늘 화살을 놓음에 깨뜨리는 듯하네. 소소 마명이며 유유 폐정이로다. 도어 불경이며 대포 불령이로다.
소소한 말의 울음소리이며 유유한 깃발이로다. 걷는 이와 수레 모는 이가 놀라지 않고 대포가 차지 않았네. 지자 우정하니 유문무성이로다. 윤의 군자여 전야 대성이로다. 이 분이 가니 간다는 소문만 있고 소리가 없네. 진실로 군자여 참으로 크게 이뤘네. 6. 좋은 날에 기릴. 기릴 유무에 기백 기도하니 정거 기호하며 사모 공부원을 승피 대부하여 종기 군추로다. 길한 날 무일에 이미 마조에게 비니 사냥하는 수레가 이미 좋으며 내 수컷이 매우 성대하거늘 저 큰 언덕에 올라가 그 새 짐승떼를 쫓도다. 길일 경호에 기차 아마하여 수지소동에 우로 우후한 칠저 지종이여 천자 지소로다. 길한 말 경호일에 이미 우리 말을 골라 짐승들이 모인 곳에 암사슴과 사슴이 우글거리는 칠저에서 쫓음이여 천자의 사냥하는 곳이라네. 천피 중원하니 기기 공유로다. 표표 사사하여 혹군 호구원을 실솔 좌우하여 이연 천자로다. 저 언덕 가운데를 보니 그 큰 것이 매우 많네. 빨리 가기도 하며 느리게 걷기도 하여 혹 셋씩 가고 혹 둘씩 가거늘 왼쪽이며 오른쪽을 모두 거느려 천자를 즐겁게 하네. 기장 아궁하고 기협 아시하여 발피 소파하며 예차 대시하여 이어 빈객하고 차이 장례로다. 이미 내 활을 베풀고 이미 내 화살을 끼워서 저 작은 멧돼지를 쏘며 이 큰 들소를 죽여서 손님에게 올리고 또 단수를 떠서 올리네. 7. 기러기 홍안. 홍안 우비하니 쑥쑥 기우로다. 지자 우정하니 구로 우야로다. 원급 긍이니 애차 황과로다. 기러기가 나르니 그 깃이 쑥쑥하네. 이 사람들 길을 가니 들에서 병들고 수고롭구나. 이에 불쌍한 사람에게 미치니 이 호랍이 과부가 가엾네.
홍안 우비하니 지부 중택이로다. 지자 우원하니 백도 계작이로다. 수즉 구로나 기구 안택이로다. 기러기가 날아 못 가운데 모였네. 이 사람들이 담을 쌓으니 백도가 모두 이뤘네. 비록 병들고 괴로우나 마침내 편안한 집을 지으리. 홍안 우비하니 애명오오로다. 애명오오로다. 유차철이는 위야 구로원을 유피우이는 위야 성교라 하나다. 기러기가 날아 슬피 울기를 오오히 하네. 이 밝은 사람은 나더러 병들고 수고한다 하거늘 저 어리석은 사람들을 나더러 교만을 보인다 하네. 8. 큰 촛불 정료. 야여학이요 야미양이나 정료 지광이로다. 군자 지지하니 난성장장이로다. 밤이 얼마나 되었는가? 밤이 아직 한밤중이 못되었으나 큰 촛불이 빛나도다. 군자가 이르니 방울소리가 딸랑딸랑하도다. 야여학이요 야미애나 정료 절절이로다. 군자 지지하니 난성회회로다. 밤이 얼마나 되었는가? 밤이 다하지 못하였으나 큰 횃불이 희미하도다. 군자가 이르니 방울소리가 딸랑딸랑하도다. 야여학이요 야향신이라 정료 유휘로다. 군자 지지하니 언관기기로다. 밤이 얼마나 되었나? 밤이 새벽을 향한지라 횃불이 불기운이 있도다. 군자가 이르니 그 깃발을 보리. 9. 가득한 물 면수. 면피류수여 조종우회로다. 율피비준이여 제비 제지로다. 차아 형제 방인제우 막극염난하나니 수무 부모요. 가득한 저 흐르는 물이여 바다에 조종하도다. 빨리 나는 저 새매여 곧 날며 곧 그치네. 아, 우리 형제와 나라 사람 모든 것이 즐겨 난리를 생각지 않나니 누가 부모가 없으랴. 면피류수여 기류탕탕이로다. 율피비준이여 제비제양이로다. 년피 부적하여 제기제항하라. 심지우이여 불가미망이로다. 가득한 저 흐르는 물이여 그 흐름이 성하고 성하네. 빨리 나는 저 새매여 곧 날며 곧 드날리네. 저 도를 따르지 않음을 생각하여 곧 일어나며 곧 길 가네. 마음 근심이여 그쳐 있지 못하리.
율피 비준이여 솔피 중능이로다. 민지 와언을 역막 지진고 아우 경으면 참언 기흥가. 빨리 나는 저 샘에여 저 언덕 가운데를 따르네. 백성의 거짓말을 어찌 징계하는 자 없는가. 우리 벗이 공경하면 참소하는 말이 일어나랴. 10. 학이 울거든 학명 학명우 구고어든 성문 우야니라. 어잠 재연하나 혹제 우전이라. 낙피지원에 원유 수단하니 기하 유탁이니라. 타산지석이 가히 위착이니라. 학이 구고에서 울거든 소리가 들에 들리느니라. 고기가 잠겨 못에 있으나 혹 물가에도 있느니라. 즐거운 저 동산에 심어놓은 박달나무가 있는데 그 아래에는 낙엽이 떨어졌네. 타산의 돌이 숫돌이 될 수 있네. 학명우 구고어든 성문 우천이로다. 어제 우저하나 혹잠 재연이니라. 낙피지원에 원유 수단하니 기하 유곡이니라. 타산지석이 가히 공옥이니라. 학이 구고에서 울거든 소리가 하늘에 들리느니라. 고기가 물가에 있으나 혹은 잠겨 깊은 못에 있네. 즐거운 저 동산에 심어놓은 박달나무가 있으니 그 아래에는 당나무 있네. 타산의 돌이 옥을 갈 수 있다네.